안녕하세요. 루타입니다. 아, 오늘도 고등학교 경제 과목 일 단원 경제생활과 경제 문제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장 경제 문제 해결 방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아, 앞서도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경제 관련한 전문가가 아니에요. 이, 그럼에도 이걸 하는 이유는 어떤 텍스트나 교과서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그림으로 정리를 하면 이해하기도 쉽고 또 암기하기도 쉬워서 어, 그걸 함께 이제 배워보고자, 음, 그렇게 한번 해보고자 이것을 시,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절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에서는 처음에는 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어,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제 문제가 생긴다고 해요. 경제 문제에는 뭐가 있었죠? 무엇을 얼마나 많이 생산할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생산할 것이냐, 그리고 또 누구를 위해서 생산할 것이냐, 분배 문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어, 이런 것들을 어떤 기준이 없으면, 제도가 없으면 다툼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건 그런 것들을 결정해 주기 위한, 해결하기 위한 제도나 방식이 바로 경제 체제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얼마나 언제 생산할 것인지를 물어보면 그 경제체제에서 답을 내려준다는 것이죠. 이 경제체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어, 문화나 사회적인 상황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나라마다 다 다르다는 얘기를 교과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경제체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책에서는 어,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죠. 전통 경제체제, 그리고 계획 경제체제, 시장 경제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어, 계획과 시장 경제체제를 어느 정도 혼합한 혼합 경제체제가 있다고 합니다. 전통 경제체제는 어떤 관습적인 전통에 따라서 그 경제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요. 여기 비석이 딱 세워져 있는데 언제 세운 비석인지도 모르지만 그 비석에 써 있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전통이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전통에 따르면 이렇게 해결해야 돼 라고 하니까 그 구성원들이 이제 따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거기에는 개인적인, 개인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한계가 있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화가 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어, 좀 더 사회가 발전하는데 거기에 발맞춰서 어떤 대안들을 내, 어, 내려고 하는 합리적인 노력이 안 된다라고 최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고 있는 것이 이제 계획 경제 체제인데요.
이것은 생산수단을 소유한 어, 정부가 어, 계획을 어, 짜고 그것을 명령하는 체제라고 합니다. 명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부가 명령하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해결하다 보니까 국가의 정책 목표가 어, 쉽게, 빠르게, 효율적으로 달성이 돼요. 여기 이제 그 자원이 딱 쪼개져 가지고 나뉘어지고 있는데 자원이 어떤 한 곳에 편중되는 것도 방지하는데 뭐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르르 몰려가다 보니까 창의나 자발성이 떨어진다고 하죠. 그렇게 표현해 봤어요. 자, 또 어, 국가가 생산수단을 소유하다 보니까 어, 어떤 개인이 세, 어, 소유하고 있는 생산수단을 국가가 이제 제한하다 보니까 어, 동기나 유인이 떨어집니다. 나 안 해! 라고 이제 어, 포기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 이런 등등의 이유로 전체적인 효율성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그 국가가, 정부가 생산수단을, 대부분의 생산수단을 소유한 것을 보고 어, 사회주의 국가라고 얘기한답니다. 생산수단을 국유, 공유하고 있는 것, 있는 체제. 반면에 어, 생산수단을 개인이 소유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은 자본주의 체제라고 해요. 자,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는 생산수단을 어떻게 소유하고 있는 형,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경제체제를 구분할 때는 이렇게 구분한다고 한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나오고 있는 것이 시장 경제 체제인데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키워드, 키워드가 두 개인 것 같아요. 시장 가격, 개인의 자율적인 선택. 이걸 어, 그 자석의 N극과 S극으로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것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요 그 자석의 그림으로 좀 해결, 뭐 표현해 봤는데요. 자, 어, 기업과 가계가 개인 이익을 이제 서로 이제 추구하다, 추구하다 보면 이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긴 한데, 이때 정부의 개입을 최소화한, 하는 체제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 어, 개인의 창의성과 생산성이 이제 높아지게 된다는 것이고, 반면에 부작용도 있는데, 이, 이렇게 개인의 어떤 경쟁, 경쟁이 심해지면서 여기 그림에 보면 어, 누구는 많이 가졌고 누구는 적게 가졌어요. 격차가 심화되기도 하고 그에 따라서 구성원 간에 충돌이 생기기도 하고, 또 자기 이익만 챙기다 보니 오염 같은 그런 것들은 잘 돌보지 못해서 오염이 심화되기도 하고, 어, 공동체의 이익을 침해하는, 개인의 이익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공동체의 이익이 침해되는 상황이 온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획경제나 시장경제나 어떤 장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혼합해서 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과서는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경제 체제에 근간을 두고 있기 때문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교과서에서는 어, 이 시장경제 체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절, 그래서 시장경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시장경제 체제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을 좀 더 자세히 풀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어, 이 시장 가격이, 이게 시장 가격이죠. 이 카메라를 예로 들었는데 이 십만 원이다. 이게 정해지면 이 가격에 따라서 이 생산 주체, 뭐 생산자도 있고 이 소비자도 있잖아요. 이 생산 주체가 자기가 참여할지 어, 안 할지를 어, 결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어떤 생산자는 아, 이게 그렇게 팔아서는 내가 남는 게 없어. 나는 안 팔아. 생산하지 않을 거야. 이런 결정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 있는 거고. 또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나, 어, 더 싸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어, 나는 괜찮아. 참여할 거야. 이렇게 한다는 거죠. 또 소비자도 어, 나, 내가 내 기준에는 싸다. 난 사야 되겠다 하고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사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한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시장 가격이 생산 주체들의 결정을 자율적으로 어, 결정할 수 있도록 이, 이, 그 이끌어주는 신호등 역할, 어, 책에서는 신호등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 이 시장 가격을 어, 보고 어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손이다. 보이, 보이지 않지만 이 생산 주체들의 참여, 불참 그런 여부를 딱 이렇게 조정을 해준다는 것이죠. 이렇게 그 가격의 기능, 가격 기구를 통해서 차, 생산 주체들의 결정을 이렇게 유도하는 것들을 어, 시장 가격이 유도하는 체제가 시장 경제 체제라는 것이죠. 이런 걸 통해서 여기도 핵심 언어는 개인들이 자유로운 선택, 어, 자유롭게 그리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에, 교환, 교환한다는 것이죠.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이런 어, 생산과 분배 뭐 이런 소비의 문제들이, 에, 경제 활동들이 이렇게 어, 자유롭게 자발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결, 어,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여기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어, 이 아까도 이제 그림에 나왔었잖아요. 그 옆에 어, 이런 식으로. 자, 개인의 이익 추구, 서로 어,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유, 어, 자유롭게 경쟁한다는 것이죠. 그 결, 그 기저에는, 바탕에는 이기심이 있는데, 개인의 이기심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방식이 자유로운 경쟁을 낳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통해서 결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다 보니 자유경쟁 그리고 효율적인 생산, 효율적인 배분 통해서 자원의 낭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고 한답니다. 자, 이게 시장 경제 체제가 작동하는 원리인 것이죠. 시장 가격과 자유로운 선택, 개인의 어, 이기심, 그 이기심에 기반한 이익 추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장 경제가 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시장 경제가 이렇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다고 해요. 음, 자, 여기 이렇게 뒤쪽에 가 보시면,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필요한 제도가 있는데 이 대략 세 가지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사유재산권을 보장해야 된다. 이 개인인데, 아까 여기 보시면 개인이 생산수단을 갖지 못하게 국가가 제한하는, 뺏는 그런 그림이 있었죠. 그것에 반해서 시장 경제 체제에서는 개인이 재산, 뭐 생산수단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것들을 소유할 수 있고 내 맘대로 소유하고 처분할 수 있는, 이걸 보고 사유재산권이라고 한답니다. 이런 것들을 보장하고 보장해야 한다. 그래야 시장 경제 체제가 성립할 수 있다, 작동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기 때문에 개인은 재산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내가 가진 재산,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경제활동의 자유보장인데, 자, 이 손가락을 걸고 있어요. 약속을 하는 거죠. 계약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계약 자유의 원칙. 그리고 아, 나는 히어로가 될 거야. 나는 직업을, 어, 직업을 이거를 선택할 거야. 사람들이 비웃든 말든 방해하든 권장하든 상관없이 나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공정한 경제 보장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막 서로 어, 나는 싸게 만들어야지, 나는 뭐 어느 가격선은 참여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겨-, 가격을 두고 참여하거나 참여하지 않거나 하려면 가격이 공정하게 형성돼야 되는데, 우리가 담합해서 아, 우리 가격을 이렇게 정, 정해버리자, 그렇게 담합을 한다면 공정하지 않겠죠. 담합한 사람들끼리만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 어, 못하게끔 중앙에서 정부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공정거래위원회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한다, 한답니다. 자, 일 단원 경제생활과 경제문제, 그 중에 이 장 경제문제 해결 방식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우리가 이해하고 그 암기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을 제가 그린 대로 그대로 따라 그리시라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해하면서 어, 루타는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나는 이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렇게 표현하시고, 어, 이해를 하시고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이걸 한번 책을 읽으면서 그림을 그려보시고 이 그림을 덮, 덮어놓고 머릿속에 어떤 그림들을, 머릿속에 기억에 따라서 그림들을 그리면서 저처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면 이 내용은 완전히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